사람들은 흔히 이해하기 어려운 말이나 뜬구름 잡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을 철학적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어쩌면 맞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추상적인 개념이나 윤리적 올바름 같은 이야기가 우리 일상에 당장 쓸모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사람들은 철학적이란 표현을 대개 비꼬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놀랍게도 이런 조롱은 2000년 전 철학의 고향 고대 그리스에서도 존재했습니다. 그리스인도 말솜씨를 뽐내며 자기 지식만 자랑하는 철학자를 지금과 마찬가지로 비판했습니다. 반면 어떻게 현실에서 가장 행복한 삶을 살 것인가 하는 문제를 고민하는 사람들도 등장했습니다. 바로 가장 실용적인 철학, 스토아 철학입니다. 그들에게 철학은 삶의 기술로서 연구되었으며 당장의 현실을 발전시키는 방법이었습니다. 즉, 스토아 학파에게 철학적이다는 다분히 실용적인 표현이었습니다. 2000년도 더 전에 그들이 추구했던 유용한 삶은 현재 우리에게도 유용하게 다가옵니다. 우리는 종종 잘나가는 친구와 자신을 비교하거나 과거를 후회하며 쉽게 좌절과 후회에 빠집니다. 거기에 스트레스를 받아 폭식하고 이내 폭식한 행위를 또다시 후회하기도 하죠. 이럴 때 에픽테토스가 필요합니다. 에픽테토스는 노예로 태어났지만 로마 황제의 벗이자 시대의 스승이 된 스토아 철학자입니다. 에픽테토스가 말한 스토아 철학의 핵심은 삶을 통제 가능한 영역과 통제 불가능한 영역으로 나누는 것. 그는 노예로 태어났고 소년 시절 주인이 다리를 비틀어 평생 절름발이로 살았지만 결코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지 않았습니다. 고된 일상을 보내는 틈틈이 철학 공부를 했죠. 노예로 태어나고 다리가 비틀리는 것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기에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한 것입니다. 절뚝거림은 장애가 될지언정 내 의지까지 절뚝거리게 할 순 없다. 현재 이야기로 돌아오면 좌절의 원인은 잘나가는 친구가 아니라 질투하는 자기 자신입니다. 또한 후회의 원인은 스트레스가 아닌 자신의 폭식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통제할 수 없는 외부의 상황이 아닌 통제할 수 있는 자신의 감정과 의지입니다. 내가 허락하지 않는 이상 무엇도 내 기분을 침범하거나 나를 좌절시킬 순 없다. 그 밖에도 흥미로운 스토아 철학자들이 많습니다. 동문이면서 키벨을 붙었던 아리스토와 크리시포스, 폭군에게 맞서 자신을 지킨 아그리피누스, 폭군의 스승이자 위대한 지성이었던 두 얼굴의 철학자 세네카, 여성과 노예에게 철학을 가르친 무소니우스. 이들의 철학은 훗날 셰익스피어의 연극이나 미국의 초대 대통령인 조지 워싱턴, 그리고 오늘날 실리콘밸리의 혁신적 사업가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삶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문제를 안겨줍니다. 그리고 고민은 할수록 깊어만 가죠.
하지만 의외로 단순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바로 내가 바꿀 수 있는 현실, 즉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선택지를 골라 집중하는 것입니다. 스토아 철학은 이런 실용성 위에 세워졌습니다. 스토아 학파에게 철학적이다라는 말은 성공으로 가는 고민 그 자체였습니다. 삶의 문제들이 버거워질 때 여기 26명의 스토아 철학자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고민은 사실 그들이 한 번쯤 겪어본 고민들이죠. 그들의 뒤를 따라가다 보면 삶의 문제들을 보다 현명하고 철학적으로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겁니다.